자, 저 나무를 보세요. 바로 여기가 이제 절벽 구간이라서 나무가 뿌리가 깊숙하게 박히지가 못하고 이렇게 옆으로 뻗습니다. 그래서 뭐 산사태라든가 조금 뭐 비가 많이 온다던가 하면은 이 경사면에 바위, 경사면에 자리를 잡은 나무들은 금방 저렇게 조금만 어떤 자연재해만 있으면 힘없이 뿌리가 팍 꺾여져 나가요. 산에 이제 꼭대기쯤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쓰러진 나무들이 많습니다. 뿌리가 훤히 보이게 해서. 근데 보세요. 뿌리가 저렇게 확 꺾여져서, 자, 꺾여져서, 자, 저렇게 꺾여졌다가 다시 좀 꺾여진 상태에서 뿌리가 돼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상태가 뿌리가 다시 돼서 다시 살아서 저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나도 이래야 되는데 <laughs> 끝까지 그냥 죽었는데도 포기하지 않고, 예. 저런 거. 야, 보세요. 봐. 여기 있네. 뿌리를 뒤집고 사는 나무. 아, 이런 거 보면서 그 생명에 대해서 대단하다, 이런 거 다시 한번 느낍니다. 예, 금오산에 올라가다가 여기 이제 친절하게 이렇게 이름을 달아주셨어요. 뿌리를 뒤집고 사는 나무. 와, 진짜 제가 그 가장 그 생명력 질긴 나무 중에서 1등이 아닌가 싶습니다. 뿌리가 뽑혀서 넘어졌는데 넘어진 상태에서 저기가 꺾인 거예요. 그 꺾인 상태에서 대신 뭐 때문에 어떤 것에 지지가 돼가지고 다시 하늘로 솟은 거예요. 예, 안 죽고. 정말 기특합니다. 이게 한번 만지고 갈게요. 야, 이렇게 살아줘서 고맙다. 이렇게 살아줘서 고맙다. 진짜 대단하네, 진짜. 자, 여기는 보면은 나무가 이제 두 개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예, 연리목이죠, 연리목. 그래서 연리목. 근데 하나가 이제 위에 뻗다가 썩었네. 예, 연리목. 연리목이라고 친절하게 누가 이렇게 이제 달아 놓으셨고. 자, 이거는 뭘까요?
이것은 16 쌍둥이 단풍나무. 야, 가지 16개란 얘기요? <laughs> 대단하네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아, 여기 둘레길이 예쁜데? 예. 금오산 오시면 정상 내려와서 약사암으로 내려와 가지고요, 마애불 쪽으로 가는 길이 있어요. 그러니까 금오산 둘레길입니다. 그러니까 금오산 정상에 능선이 이렇게 쭉 있고, 그 능선 바로 밑에는 바위 절벽이거든요. 그 바위 절벽 밑으로 둘레길이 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아주 좋은데. 왜냐면 그 바위를 다 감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면서. 아주 좋구만.